아, 근데 씨, 좀 킬 좀 하고 싶은데 씨.
티어 어디세요?
저요?
어딨어?
저 현지인인데요.
네네. 메르시, 현지 메르시가 아닌데?
어.
계속 재우는 않아요.
아, 왜 자꾸 나만 괴롭혀. <laughs>
<laughs>
왜 두피 불쌍하지도 않나?
내가 그럼 안아 해드려야겠네? 나 이거 배치구나?
뭘까?
안 불쌍해.
<clears throat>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근데 그거 아까 그 소편님도 아까 그러던데.
야.
내 두피만 보면 없애버리겠다 그러던데.
근데 이게 5인 큐랑 솔큐가 이렇게 걸릴 수가 있나?
근데 매니저님 잘하시네요.
치유의 물결.
그것도
네.
야, 기수 어디 갔어?
신기하네.
라인하르트.
아, 너무
아유,
이제 은퇴하실
억울한데?
아유, 자.
건가요? 나이는 속일 수 없을 텐데요.
무고한 죄인을 그냥 학살하고 지금 학살하죠, 그냥.
네, 맥크리 엄청 해야지.
우리 메이님은 메이 원챔이에요?
아, 계속 맥크리 들고 있잖아요. 호이님 메이만 하시니까 맥크리는 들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우리 메이가 메이 원챔이세요?
진짜 너한테 맡기는 거야.
제가 보살펴드리죠.
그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예, 메이 원천 메이.
당신의 능력이
아니요,
아,
최고조에
호이님 아무거나 다 잘해요. 다 잘해요.
다른 것도 해요. 딜러를 제일 못합니다, 저는.
어?
메이 나 찌러.
아니, 근데 메이 잘하면은 좀 상대가
치유의 물결.
맞아요.
빡세요, 근데.
마비노기라는 게임 진짜 열심히
지금 주방에서
원숭이.
했었어요.
주방에서.
네, 옛날에 막,
아, 겐지.
원숭이.
기다려, 기다려봐.
뭐 이렇게 RPG 게임이었는데
얘를 뛴다, 윈디다, 윈디.
윈디, 윈디.
곧 치료해드리죠.
윈디다,
재밌게 했죠.
공격력을 높여.
내려봐.
아, 나 물려.
내려봐.
내려가도, 디바.
내려가자, 내려가자.
이거 케어 좀 해줘!
잠깐만요, 내려갑시다.
아, 씨, 윈스 개피인데.
아이고.
나 이거 살릴게요. 기다려봐요. 오케이, 오케이.
리퍼 자요.
감사합니다.
리퍼 자.
주방대기, 주방대기, 주방대기.
뒤에 윈스 있는 거 같고.
윈스 와요, 윈스 와요.
뒤에, 윈스 내 뒤에.
의사가 필요한가요?
내 뒤에.
포커싱 맞추자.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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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겐지.
주방 있어요.
야, 이 새끼들 리퍼랑 윈스랑 나만 보러.
하나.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샹.
라인 케어 좀, 라인 케어 좀.
한 대.
말끔히
뒤에 겐지 있거든요?
할만해,
뒤에 겐지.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뒤에 겐지 아나 물고 있거든요?
얘 진짜 못 진짜.
아, 뭐야, 저 새끼 뭐야, 저거. 아, 어?
원숭이 거, 원숭이 거. 아이고, 뭐야?
바이바이.
부활 끊겼다, 얘네.
안녕하세요.
<laughs> 원숭이랑 나 자살했다.
호이님 살아봐.
부활 끊겼다.
아, 우리 라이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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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케.
겐지 필.
힐 밴이야. 라인 살릴게.
영웅 죽지 않아요.
겐지 컷.
아, 나 발키리 썼는데.
상대 윈자, 상대 윈자예요.
아나 컷.
아, 맥크리, 아, 아나 한 말도 못 맞췄네, 씨.
말끔히 치료해드리.
메르시는 죽였는데.
상대 윈자. 자탄으로 나노 윈디 묶어줄게요, 이거.
마비노기가 무슨 사건이 터졌다고요?
그건 아닌 것
윈자.
진짜?
같아요.
얘네 윈자로 바뀌었다, 윈자.
넥슨 왜 다 터져?
이거 윈자하면 개꿀이라. 얘들,
디바가 자리하러 바.
근데 마비노기 아직도 서비스 하고 있었나?
아니야, 얘들 탱커 개못해, 그냥. 그냥 탱커 개못해.
그것도 신기하네.
리퍼 2층.
어, 리퍼, 리퍼.
리퍼 왼쪽 2층. 조심하세요.
맥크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컷.
기수.
주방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아, 앞에 나가볼래, 이거?
공버프 달달하죠?
아, 씨.
내려가요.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지옥이 지옥이야.
이거 자리야 잡아.
공격.
원숭이 녹여, 원숭이 녹여볼래?
비벼서.
어차피 초반에 밀린 거야, 괜찮아?
뒤로 빼요.
어디가 아프세요?
뒤로 빼볼래? 예, 위.
안 좋은 사건이면 거의 도박 아닌가?
얘들 디바 리퍼 궁 있어, 이거. 리퍼 궁 있어.
도박 이런 거 관련된 거 아닐까요?
주방 있어, 주방 있어요. 주방 있어.
사기, 막 메이플. 그것도 현질 엄청 하거든요.
야, 원숭이 2층 간다, 2층 간다. 얘들 2층 간다.
오른쪽 위.
메이플만큼은 아니지만.
2층 조심.
힐 못 줘.
힐 못 줘요.
네.
아,
힐 못 줘요.
어잉?
씨. 윈스턴 저 씨.
기다려봐요. 살리러 갈게요.
2층에 뒤에 겐지.
원숭이 2층, 원숭이 2층. 자, 뒤로 빼봐, 뒤로 빼봐요.
전투는 계속됩니다.
썼어요, 원숭이 썼어.
의사가 필요한가요?
방벽 없어요, 우리 라인.
잠깐만요. 내가 살렸는데 그거 죽으면 안 되지 또.
주방.
아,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원숭이, 아, 저,
겁나 물리네.
이거 리퍼 공 조심해야 돼, 리퍼.
방벽 빨리, 방벽 빨리.
잠깐!
어! 어! 1점!
딱 나온.
주방 있어, 주방 있어, 주방 있어요.
10점 남았어.
주방 있어.
부활 아낄게요.
메르시 필.
나왔어요.
시작할게요.
메르시 오른쪽에 필.
원숭이.
아, 뻥 날렸는데.
강화 중.
메르시, 메르시.
아, 너무 늦었네.
앞에 겐지.
아나 가는 중.
공격받고 있어요.
야, 힐러도 다 잘랐는데?
2층, 2층에, 2층에 리퍼!
네.
제발!
컷.
나이스.
겐지 튕겨내기 빠지고.
뽕라인, 뽕라인다, 뽕라인
넥슨 진짜 난리네.
아, 씨, 또 온다.
봐요, 무조건.
씨, 윈스턴 또 온다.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뒤로 빼, 맥크린 뒤로
저봉도 그렇고.
아,
빼, 혼자 자.
와, 씨.
리퍼, 우리 아나.
너무 앞에 나간다, 너.
아, 공각을 못 보겠.
얘네 3명, 2층에 3명.
자탄 나눠 좀
공격력을 올려.
2층 먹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우리도? 이거 위험한데?
2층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주방 빠졌어, 주방 빠졌어.
리퍼 주방 빠졌고, 주방 빠졌고.
영웅이 죽지 않아요. 영웅이 일어나세요. 말끔히 치료해.
아, 잠깐만, 잘못 썼어.
재워놨어, 재워놨어. 곰 재워놨어. 윈스턴 재워놨어.
아이고. 뽕라인, 뽕라인.
다
할만해,
다 잘라, 다 잘라.
잘랐어, 다 잘랐어.
할만해, 할만해.
아직 그럴 때가 아니에요.
아, 잘못 썼어.
우리 아나가 물려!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우리 아나가 물려!
적이 절 공격해요.
우리 아나가 물린다고!
제가 여기 있어요.
메르시, 메르시 개피.
해야 돼. 아, 괜찮아. 나 살 수 있어, 나 살 수 있어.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개새끼야.
나이스.
그만 물어, 이씨.
죄송해요, 죄송해요.
이거 2층 먹어야 될
들었는데.
곧
것 같은데?
네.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 2층 올라와줘, 제발.
괜찮아요.
나만 혼자 2층 가고 있어.
그럴 수 있죠.
<laughs>
맥리시 이거.
강화 중.
디바.
다시 디바 나왔네.
어.
라인 디바.
라인 디바, 라인 디바.
주세요.
라인들.
이거 저 1층 자리 잡을게요.
아,
일진이요?
깜짝아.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얘들 어디로 오냐?
2층, 2층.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의사가 필요한가요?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이제 필.
겐지 거, 겐지 거, 겐지 거.
그렇지.
야, 맥크리, 맥크리.
저 힐 좀!
맥크리 두 명.
아나님 저 힐 좀!
메르시 필 컷.
어.
제가 곁에 있어요. 치유의 물결, 가동.
안 하게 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뭐하노, 상대 라비.
이번에 비수 궁각 한번 봐도 되겠다.
진짜 아슬아슬했어요.
다시 2층, 다시 2층. 2층 먹어요.
<laughs> 진짜 너무 아슬아슬했어.
있어요.
상대 탱커
당신의 능력이
<clears throat>
너무 지루한데, 난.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라인이니까 들무니까 좋다. 아, 씨.
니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2층에 라인 디바, 아 디바 맥크리.
P4인데 아나님이 힐 안 줘.
잡았어요.
망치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잠깐만!
원래 방벽 없어요, 방벽 없어요, 방벽 없어요.
치유의 물결, 가동.
어이씨, 뭐야?
아나님 조심해요, 거기.
나이스.
위에.
가자, 가자.
뭐야?
아, 나이스.
와, 잠깐 총알 없어. 총알 없어.
위에 리퍼 있는 것 같아요.
리퍼만 잘라.
아.
뒤에 리퍼 와요. 뒤에 리퍼요, 리퍼님.
리퍼 뒤에 있을게요.
절
맥크리 차이 나왔다, 씨.
리퍼 낙폭만 조심하세요.
나 석양 이제 3kill 했는데.
아, 정신없어.
아니, 쟤들 핵가 그냥 아니, 개못해.
아, 씨, 총알이 없어가지고 리퍼를 못 잘랐네. 아, 씨. 와, 근데. 아, 근데 윈스턴이 저만 너무 물어서
그거요? 그거 예, 윈스턴이 왜 보냐면요.
죽는 줄 알았어요.
그거 아마도 맥크리가 혼자 있으니까 볼 수 있어요.
근데 내가 오른쪽 끝에서 쏘는데도 아무도 날 안 보던데?
그거 왜냐면
<laughs> 그냥
그거요? 그 아니면은 힐러
아,
갈 길만. <laughs>
아니면 좀 힐러님들 케어가 멀리 있으니까 아무래도 윈스가 거기 뛸 수 있지 않았을까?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아니, 저도 엄청 물어와요. 막 주방 받고 와요. 막 호빵 가자 해가지고.
괜찮습니다. 우리 이거 힐러만 살리면 이깁니다.
혼자만.
널,
힐러만 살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가, 저 근처에 있어야 돼.
근데 보통 원래 힐러가 원래 물려야 되는데 오히려 딜러가 물리는 것도 처음 들어봐.
아까 제가 2층 먹으려고 혼자 가면은 이제 윈스턴이 저한테 뛰니까 제가 그냥 그 다음에 딜러들이 같이 오니까 또 뒤져요 제가.
<laughs> <clears throat>
아, 2층 먹어야 되니까.
제가 여기 있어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네, 잘했어, 우리.
<clears throat>
걔들
아, 그치, 마지막에 공 나이스.
우리 메시,
딜러만 봐주면 될 것 같아.
와, 명중률은 54% 나왔는데?
자, 가봅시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파이팅!
항상 경계를 늦추지 마세요.
아, 헤어가 좋다니요.
오리사인데? 오리
감사합니다.
별거 안 했습니다.
한 방인데? 아니 맞아 맞아.
곧 치료해드릴게요.
내가 거점 한번 밟아서 한번
잠깐만, 에이.
강화 중.
그거 해줄게.
방벽 없어요.
시그마 해킹, 시그마 해킹.
오리사네.
주방 있어요, 주방 있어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얘네 진영 흔들었어.
아나님 데리고 와야 돼요.
아씨.
괜찮아, 괜찮아.
어허.
방 있어요.
그래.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치료를 시작할게요.
메르시 해킹.
아나 케어하는 중. 아이고.
오른쪽 S H S H
아이고, 뒤에 H, 뒤에
메르시 컷.
H H H.
H.
메르시 컷.
잘 잡네. 이거 채워주세요. 왼쪽에 포커싱. 오케이. 아파, 아파. 아.
잘 재우네요.
없어요.
설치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아, 라인님!
좀만 좀만.
라인 케어 좀.
거점을 점령하는 중이에요.
하나 다 왔어.
아나이킹, 아나이킹, 아나이킹.
하나 개피, 하나 개피, 하나 개피.
2층에 뭐 갔다. 2층에 솔저.
강화 중.
솔저랑 아나랑.
아나 다시 해킹. 솔저 떨어졌다.
아나컷.
제가
솔저 왼쪽.
아나 한 대, 솔저 한 대.
솔저 왼쪽에 아직도 있어요.
주세요. 오케이, 화물은 좀
솔저, 솔저 도망간다.
힐 좀 주세요.
먹었고.
벌하지 마세요. 벌하지 마, 하지 마. 화물만 밀면 돼요, 우리.
애쉬가 다이노를 너무 못 맞춘다.
우리 위치 유리해요.
오리사 한 대, 오리사 컷.
계속 밀어붙여요.
솔저 자, 솔저 자. 저 왼쪽에 솔저 왼쪽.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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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빨리 손
EMP on.
강화 중.
EMP 찼어요. 이번에 망치나 자탄 기다려볼게. 아, EMP,
애쉬 컷.
응.
아, 기수 EMP 그거 해볼까?
치료를
정면
이거 2층 먹어야
시작해요.
대치 일부러 각 만들어 볼래?
되거든요.
EMP 망치 넣고.
우리 라인 아나 화물이.
야, 라인.
증폭.
이거 나 라인
안쪽 거 heal pack 해킹 해놓을게.
야, 얘들 라인 2층 한다.
이거 2층 먹어야 돼요.
안쪽 거 heal pack 해킹.
치유의 물결 가동.
2층, 2층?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라인 내려간다.
저 2층에서 그럼 EMP 써.
아, 들켰다.
자탄 있어, 자탄 있어, 자탄 있어. 나 따라왔다.
애들 다 2층에 있거든요.
기수 궁각 가볼래?
솔저 컷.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나 갇혔어. 에이, 개자식아. 개자식아, 오지마, 씨.
아.
두명컷, 두명컷.
라인 컷.
야, 두명컷, 두명컷.
<laughs>
할만해 할만해.
라인 컷.
나 뽕차 나
나 망치 그거 써줄게, 써줄게.
<clears throat>
EMP, EMP.
펜 아래 필 아래 필.
제가 여기 있어요. 강화 중.
필 왼.
나이스.
괜히 궁 썼네.
아, 우리 메시님
응, 안 돼, 안
메르시 해킹, 메르시 해킹.
죽었구나.
되지. 안 되지.
나이스.
응, 안
아,
아이.
되지.
수고하셨습니다.
나이스.
아니, 아, 자, 아까 그.